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노래뿐 아니라 영어 인터뷰로 화제를 모았다. MC 김성주가 그의 완벽한 실력에 감탄하며 비결을 묻는 장면이 방송에서 주목받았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3 우승자로 감미로운 목소리로 큰 사랑을 받는다. 최근 한 프로그램에서 영어로 인터뷰를 진행하며 다재다능함을 입증했다. 그의 영어 실력은 해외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빛을 발했다. 김성주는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냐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김용빈은 2004년 선하야로 데뷔한 21년차 가수다. 트로트 신동에서 이제는 글로벌 스타로 거듭나고 있다. 이 기사에서는 김용빈의 영어 실력과 그 비결을 탐구한다. 또한 방송에서 드러난 그의 매력과 성장 과정을 조명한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의 재능을 보였다. 12세에 데뷔하며 1세대 트로트 신동으로 불렸다. 그의 노래는 깊은 감성과 테크닉으로 유명하다. 40에서 50대 팬층을 넘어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다. 최근 방송에서 그는 영어로 질문을 받고 답했다. 유창한 발음과 자연스러운 표현이 시청자를 놀라게 했다. 김성주는 영어까지 완벽하다니 믿기 어렵다 고 말했다. 그의 다재다능함에 박수를 보냈다. 김용빈의 영어 실력은 방송 후 SNS에서 화제가 됐다. 팬들은 트로트 가수가 영어까지 라며 감탄했다. 그는 영어를 독학으로 익혔다고 밝혔다. 어린 시절부터 영어 드라마와 음악으로 실력을 쌓았다. 미스터트롯 3우승 후 해외 팬이 늘었다. 영어 인터뷰는 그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의 결과다. 김성주는 방송 중 그의 영어에 즉흥 질문을 던졌다. 김용빈은 막힘없이 답하며 자신감을 보였다. 그의 비결은 꾸준한 연습과 열정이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자연스럽게 된다. 고 전했다. 김용빈은 영어 외에도 피부 관리로 유명하다. 방송 비하인드에서 클렌징 10분씩 하는 모습이 화제였다. 그의 외모는 아이돌급으로 평가받는다. 트로트 가수답지 않은 세련된 비주얼이 매력 포인트다. 영어 인터뷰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작됐다. 해외 팬의 영어 편지에 답하는 코너였다. 김용빈은 편지를 읽고 영어로 응답했다. 자연스러운 대화로 현장을 놀라게 했다. 김성주는 발음이 원어민 수준이다 고 칭찬했다. 그의 노력에 감탄하며 진행을 이어갔다. 김용빈은 영어는 팬과의 소통 도구라고 말했다. 글로벌 팬덤을 위해 배웠다고 덧붙였다. 그의 어린 시절은 쉽지 않았다. 부모님 이혼 후 할머니와 고모 손에서 자랐다. 할머니는 그의 첫 팬이자 지지자였다. 집에 노래방 기기를 설치해 재능을 키웠다. 고모는 무명 시절부터 매니저였다. 지금도 그의 곁을 지키며 든든한 조력자다. 김용빈은 가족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고 밝혔다. 그들의 지원이 성공의 밑바탕이다. 영어 실력은 방송 활동 중 자연히 드러났다. 해외 팬 미팅에서 직접 소통하며 실력을 뽐냈다.
김성주는 그의 인터뷰를 보며 다음은 할리우드냐 고 농담했다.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은 영어 드라마 프렌즈를 즐겨봤다. 대사를 따라하며 발음을 연습했다. 그는 음악과 영어가 비슷하다 고 말했다. 리듬과 감정을 살리는 데 집중했다고 한다. 미스터트롯 3결승에서 그는 감동을 줬다. 할머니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 우승 상금 3억 원은 고모에게 주겠다고 했다. 가족 사랑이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영어 인터뷰는 그의 글로벌 가능성을 열었다. 해외 공연 제의도 늘어나고 있다. 김성주는 김용빈은 트로트의 미래다 고 평했다. 그의 성장에 큰 기대를 걸었다. 김용빈은 하루 11개 행사를 소화한 적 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팬을 잊지 않았다. 그의 영어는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닮았다. 자연스럽고 진심이 담겨있다. 방송 후 팬들은 그의 영어 실력을 칭찬했다. 다음엔 영어 곡도? 라는 요청이 이어졌다. 김용빈은 팬이 원하면 뭐든 하겠다 고 답했다. 그의 팬 사랑은 변함없다. 그의 비결은 단순하지만 강력하다. 꾸준함과 진정성이 그를 완벽하게 만들었다. 김성주는 그의 인터뷰를 보며 웃었다. 영어 선생님 해도 되겠다 고 재치있게 말했다. 김용빈은 SM 이수만에게 아이돌 제의를 받았다. 하지만 트로트를 택하며 꿈을 지켰다. 그는 트로트가 내 운명이다 고 밝혔다. 영어도 트로트를 위한 도구로 배웠다. 영어 인터뷰는 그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줬다. 노래뿐 아니라 소통 능력까지 완벽했다. 김성주는 그의 노력에 박수를 보냈다. 이런 가수가 또 어디 있냐 고 감탄했다. 김용빈은 해외 팬과 영어로 대화한다. SNS 라이브에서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였다. 그의 영어는 억양까지 섬세하다. 팬들은 원어민인 줄 알았다 고 놀랐다. 그는 영어 공부를 즐긴다고 했다. 팬과 가까워지는 과정이 행복하다 고 전했다. 김성주는 그의 태도를 높이 샀다. 노력하는 모습이 멋지다 고 칭찬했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감성을 전한다. 영어로도 그 진심이 전달된다. 그의 비결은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트로트와 영어 모두 열정의 결과다. 방송에서 그는 영어로 팬에게 감사했다. Thanks to you, I am here 라고 말했다. 김성주는 그 말을 듣고 감동했다. 팬을 생각하는 마음이 대단하다 고 했다. 김용빈은 영어로 노래를 부를 계획이다. 글로벌 팬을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 중이다. 그의 노력은 트로트의 경계를 넓힌다. 한국 음악을 세계에 알리고 있다. 김성주는 그의 꿈을 응원했다. 김용빈이라면 뭐든 할 수 있다 고 믿음을 줬다. 김용빈은 영어는 도구일 뿐이다 고 말했다. 팬과의 연결이 더 중요하다고 했다. 그의 영어 인터뷰는 방송 후 화제가 됐다. 유튜브 조회수가 급상승했다. 김성주는 세계로 뻗어나가라 고 격려했다. 그의 가능성을 높이 샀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꿈을 키웠다. 할머니의 응원이 그 시작이었다. 그의 영어는 팬과의 약속이다. 더 많은 사람과 소통하려는 마음이다. 김성주는 그의 열정을 칭찬했다. 이런 가수가 자랑스럽다 고 말했다.
김용빈은 트로트와 영어를 접목한다. 새로운 도전으로 팬을 놀라게 한다. 그의 비결은 끝없는 노력이다. 매일 조금씩 성장하며 완벽을 추구한다. 김성주는 그의 인터뷰를 잊지 못한다. 완벽 그 자체였다. 고 회상했다. 김용빈은 팬이 내 힘이다. 고 말했다. 영어 실력도 팬을 위한 선물이다. 그의 미래는 밝다. 트로트와 영어로 세계 무대를 노린다. 김성주는 그의 꿈을 응원한다. 김용빈의 시대가 올 것이다. 고 전망했다. 김용빈은 노래와 영어로 감동을 준다. 그의 비결은 진심과 노력.